자, 우리 제닉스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일요일에 제닉스로보틱스 주가 전망 보도록 할게요. 지금 주가 17,000원대에서 장이 마감됐어요. 자, 여러분 보세요. 제가 눌린다 그랬죠? 눌림 이후에 뭡니까? 여기에서 다음 상승을 위한 발판을 천천히 다지다가 마침내 슈팅으로 튀어오른다. 그러니까 지금 제닉스가 가지고 있는 잠재력이 어때요? AI와 같이 묶여서 어찌되었건 시장에서 올라간다는 기대감을 여전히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는요, 여러분 저점 매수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지금 매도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제 말 잘 들어보세요. 지금요, 매도할 자리가 아니라 싸졌을 때 조정을 겪으면서 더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께서 하셔야 될 건 바로 조정이 왔을 때 더 담는 거. 솔직히 차트만 보고 말하잖아요. 기술적으로도 지금 구간이 완벽한 자리예요. 왜요? 보세요. 제가 선을 한번 그어볼게요. 상승됐고요. 조정 나온 다음에 또 상승됐고요. 조정 나온 다음에 또 상승 나올 구간이라는 거예요. 제닉스가 지금 한번 이렇게 돌파를 했잖아요. 한번 요렇게 돌파를 했습니다. 15,000원에서 16,000원 요 구간을요. 자, 지금 이 박스권을 뚫으면 그때부터는 뭡니까? 아, 이 차트는 곧 상승을 하겠구나. 요렇게 예쁜 모양으로 차트가 올라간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서 우리는요, 진짜 생각 잘해야 됩니다. 여기서 팔겠다라고 하시는 분들 진짜 저는 뜯어말리고 싶어요. 지금 이미 상승 추세가 시작이 됐고 요렇게 N자로 올라갈 거기 때문에 보세요. 요렇게 N자 파동으로, 요렇게 N자 파동으로 올라갈 거기 때문에 마침내 여러분들께서 지금 하셔야 될 건 매도가 아니라 조정이 왔을 때 더 담는 매수 전략을 가지고 가셔야 된다. 솔직히 제닉스로보틱스 여러분들 오늘 일요일인데 내일 이제 월요일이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장 시작하면 또 엄청나게 또 수급들이 많이 변동성이 생길 수도 있어요. 지금 제닉스로보틱스 기관 쪽에서 수급이 들어왔거든요. 자, 이렇게 된다라고 했을 때 여러분 사모펀드에서도 들어왔네. 이렇게 된다라고 했을 때 개인분들이 지금 하셔야 될 건 매도가 아닙니다, 여러분. 제 영상 보고 계신 분들이 만이라도 제발 여러분 현명하게 판단하시길 바랄게요. 우리가 항상 말하죠. 우린 반대로 간다. 외인 매수하면 우린 매도하고, 외인 매도하면 우린 매수하고, 매수했으니까 매도하고. 자, 근데 여러분 한 번이라도 우리가 세력을 따라간다 뭐 이런 느낌이라기보다는 상승 탄력을 같이 올리는 겁니다. 같이 하는 거예요. 같이. 솔직히 이 세력들의 수급이 없이는 상승이 거의 불가능하거든요. 오로지 개인분들만으로 이제 상승을 하겠다라는 거는, 그러니까 세력이 붙어주면 확실히 더 빠르긴 빨라요.
근데 지금 기관 쪽에서 매수세가 포착이 된다라는 거예요. 자, 이 말은 뭐냐면 제닉스 로보틱스가 올라갈 만한 가능성에 있어서 확실한 어떤 잠재력 시그널이 될 수가 있다. 어떤 신호가 될 수가 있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어요. 기관 쪽의 매수? 이거는 무조건 그린 라이트죠. 그린 라이트. 자, 그래서 제닉스로 여러분, 자, 내일 오기 전에 이거 진짜 여러분들하고 탄탄하게 전략 같이 준비해 나갈 겁니다. 저랑 같이 전략 준비해 나가실 분들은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저한테 제닉스라고 세 글자만 남겨주세요. 제가 무료로 여러분들하고 같이 전략 짜 나갈 거고요. 이걸 뭐 투자 권유, 홍보, 추천, 뭐 강요 절대 안 합니다. 금전적인 요구도 단 1도 하지 않아요. 오로지 여러분들 우리 제닉스 진짜 명색의 로봇주인데 이왕이면 수익 많이 가져가는 게 좋지 않을까요? 우리의 피 같은 돈 모아서 투자를 하는 건데 저는 이왕이면 성공적인 투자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닉스 여러분들 이번 기회 꼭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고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무슨 수를 써서라도 제가 할 수 있는 건 다 하면서 영상도 매일 찍어드려. 제닉스 여러분, 제가 전략도 다 말씀드려. 이거는 그냥 사실 우리가 잘 따라와 주기만 한다면 성공할 수 있는 그런 주식입니다. 그런 종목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꼭 이번 기회 놓치지 마셔서 우리 진짜 제닉스 제대로 된 수익 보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뵐게요. 자, 그리고 제가 시장을 주도할 주도주 종목들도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해드릴 거예요. 이 주도주는요, 지금 현재 시장에서 이 세력들과 개인 투자자들이 많은 관심을 두고 있는 주도주입니다. 제가 이거 수익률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만 추리고 추려서 우리 구독자님들께 지금부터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 정말 제가 알려드리는 정보들 쏙쏙들 챙기셔서 수익 많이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요. 제가 지금부터 주도주 종목을 공개를 할 건데요. 우선 제가 주도주를 선정하는 기준은요. 첫 번째, 재료가 살아있는가 체크, 세력들의 수급 신호가 있는가 체크, 순매수 집중 종목인가, 차트 구조 변화가 있는가, 테마 내에서 가장 먼저 움직이는 종목인가. 자, 하나씩 볼 텐데요. 일단 재료가 살아있는가. 제가 바이오 종목들을 집중적으로 다루고 있다 보니까 재료가 살아있는 걸 어떻게 알게 되냐면요. 뉴스나 기사 물론 중요합니다. 하지만 이 재료라고 불리는 것은 우리가 흔히 호재 그리고 악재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호재가 선반영이 돼서 차트에서 주가 상승을 보여주는 경우도 있고 악재가 상승으로 전환이 되어서 주가에서 엄청나게 급등 모멘텀으로 되는 경우 간혹가다 있습니다. 어쨌거나 이 반대의 경우도 마찬가지로 호재이긴 한데 주가에서 차트로는 악재처럼 나오기도 하고 악재라고 생각을 했는데 주가에선 올라가는 경우도 있고 여러분들께서 많이 헷갈려들 하시는데 제가 이거는요, 영상에서 계속해서 정리를 해드리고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이 재료가 살아있는가를 집중적으로 보신다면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이 정말 내가 투자할 만한 종목인가 아닌가를 나눌 수 있는 그런 방향을 잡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두 번째, 세력들의 수급 신호가 있는가를 먼저 살펴봐야 되는데요. 세력들이 어떤 종목들을 매수하고 어떤 종목들에 투자를 하는지 그 종목을 판별하는 힘을 여러분들하고 같이 키워나갈 겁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순매수 집중 종목. 아무리 좋다 좋다 하는 종목이더라도 이 종목에 정말 순매수가 들어오고 있는지 집중이 되고 있는 종목인지를 먼저 알아야겠죠. 그리고 네 번째, 차트 구조 변화가 있는가. 차트 구조 변화라고 한다면 이 종목이 횡보를 하고 있나, 아니면 상승으로 가파르게 우상향하고 있나, 아니면 하락으로 추세가 꺾였나, 이러한 수급 변화를 제가 실시간으로 분석해서 선정을 하기 때문에 이 주도주 선정은요, 날이 갈수록 바뀔 수 있습니다. 빠르게 빠르게 변화하고 변동성이 있는 시장에서 살아남는 종목들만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거예요. 그리고 다섯 번째, 테마 내에서 가장 먼저 움직이는 종목인가. 똑같은 재료라고 하더라도요, 어떤 종목은 성장이 느리고요, 어떤 종목은 성장이 눈에 띄게 빠른 종목이 있습니다. 이러한 종목들을 사실 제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서 일을 하면서 회사를 다니면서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계실 테고, 직장인 분들 중에서 주식 투자를 많이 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솔직히 차트를 24시간 내내 보고 있지 않은 이상 어떤 종목이 움직이고 있는지 발빠르게 보기가 어렵기 때문에 그걸 제가 여러분들한테 같이 알려드릴 거라서 여러분들은 주도주 선정 기준 제가 말씀드리는 대로 따라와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바이오 상승주 종목 한번 볼게요. 일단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요, 최근에 우상향하려는 추세를 보여주고 있어요. 거래량도 보시면 6,264억이 터져줬고요. 자, 이러한 종목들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린다는 거예요. 이 종목명은요, 제가 영상 끝까지 보시는 분들한테만 알려드릴 거예요. 자, 잘 따라와 주세요. 지금 잘하고 계신 겁니다. 자, 그리고 이 종목들 역시 마찬가지로 지금 엄청나게 올랐고요. 주가가 무려 113만 3천원. 자, 알고 계시는 분들은 아는 종목입니다. 자, 그런데 내가 이러한 종목이 있는지도 몰랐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사실 종목, 자, 주식하시는 분들 중에서 다양한 종목들을 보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그 중에서도 저는 바이오 종목 위주로 다루고 있다 보니까 이 종목들, 바이오 섹터에서 가장 핫하고 가장 주도를 하고 있는 종목들을 추려서 알려드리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그냥 눈팅만 하셔도 반은 먹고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발빠르게 주도주를 핵심 공략하는 그런 힘을 키울 수가 있겠죠. 자, 이건 기사인데요. 제가 방금 말씀드린 종목의 기사입니다. 코스피 지수 상승을 견인한 새로운 주도주로 부상을 하고 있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최근 반도체 슈퍼사이클을 맞이한 삼성전자, 아, 네, 여러분 맞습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고요.
자, 그런데 제가 이러한 종목들을 하나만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여러 종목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채널 구독 눌러주시고, 자, 근데 이러한 종목들을 제가 날마다 분석하고 관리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이게 지금 삼성전자, SK하이닉스랑 더불어서 코스피 지수가 여러분 비반도체 종목으로 재조명을 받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시장에서도 최근에 이 종목 뜨고 있네 라고 해서 지금 다시금 보고 있다는 종목이에요. 자, 이 삼성 바이오로직스는 지금 현재 공장이 14개가 있는데 항체 의약품 위탁 생산 CDMO를 진행 중입니다. 지난해 말에 본격 가동한 이 4개의 공장은요, 생산 효율이 안정화 단계에 들어섰다. 어느 정도 자리를 잡고 있는 기업으로 보여집니다. 고정비 부담이 줄면서 수익성이 개선돼서 업계에서는 3분기 매출 1조 5,500억, 1조 6천억 원, 영업이익 5천억에서 6천억 원 수준으로 추정을 하고 있다. 이건 여러분요, 전년 동기 대비 30에서 40%가량 성장한 규모입니다. 그러니까 매우 빠른 속도로 성장을 하고 있는 거예요. 차트만 보더라도 100만 원이 넘는 주가 흔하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제가 여러분 저만의 노하우인데요. 이거는 사실 많은 분들께서 아실 수도 있는데 모멘텀 지표 RSI 지표입니다. 자, 제가 기본 중에 기본 모멘텀 지표 중에서도 RSI 가지고 온 이유는요, 쉬우니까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거예요. 왜 쉽냐? 차트에서 지표로 보면 딱딱딱 보이거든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노하우를 같이 공유를 해드리는 건데, 저는 마치 물고기를 잡을 때 제가 물고기를 잡아드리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스스로 물고기를 잡는 방법을 터득하는 거, 그게 제가 원하는 거기 때문에 이런 지표들도 알려드리고 있어요. 자, 간단하게 설명을 들어본다면요. 개념부터 말씀을 드려볼게요. RSI는 상승압력, 하락압력의 비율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즉, 최근 일정 기간 동안의 상승폭과 하락폭을 비교해서 매수세가 강한지 매도세가 강한지 숫자로 표현을 한 거예요. 자, 0에서 100 사이 값, 쉽게 말해서 70을 기준으로 봤을 때 70 이상이다. 그럼 과매수 구간이고요. 너무 올랐다. 조정 가능성이 있는 겁니다. 지금도 이 종목 같은 경우는 70을 넘었어요. 만약에 이 값이 30 이하로 떨어졌다. 그렇다면 과매도 구간으로서 너무 떨어졌다. 다시금 반등 가능성이 있다라는 걸 나타내 주는 지표입니다. 자, 기본 해석으로 봤을 때 그래서 정리를 한다면 70 이상은 과열 구간이고요. 50 근처는 중립, 30 이하는 침체 구간입니다. 저점 매수 기회 가능인 거죠. 자, 제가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한테 이 모멘텀 지표 RSI 보는 법, 그리고 저만의 노하우까지도 공유를 해드릴 건데요. 제가 개념 정리, RSI 지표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지표 개념을 정리해 놓은 파일이 있습니다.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께 제가 그 파일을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뿐만이 아니라 RSI 지표 플러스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이 주도주까지 제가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알려드릴 겁니다. 자, 주도주랑 모멘텀 지표 RSI 그 외의 지표들 개념 정리한 파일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주식캐스터 주연 010-9744-3491 문자로 주도주라고 전송을 해주시면 되고요. 제가 이 주도주 여러분들한테 한 개 종목 공유를 해드리고 그리고 이 차트를 볼 수 있는 지표 개념 정리 파일까지 같이 보내드리겠습니다. 근데 이게 제가 돈을 받고 하는 게 아니라요. 100% 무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도주, 제가 말씀드리는 주도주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 제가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주도주 종목명을 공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말씀드리는 주도주는 수익률이 분명한 주도주고요. 지표 역시 여러분들께서 차트를 보면서 공부를 한다면 정말 많은 도움이 될 지표들입니다. 자, 저한테 이 지표와 주도주 받아보실 분들은 저한테 주도주라고 문자 세 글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도움 많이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